이상
저게 뭐 놔뒀어.
아, 진짜 나 아니야, 괜찮아.
왜
고소공포증. 내려가는 거에 대한.
나무인가?
그런데 이게
그러니까
동영상 찍어?
응.
에이, 이런 거 동영상 뭐하러 찍어? 사진을 찍었어요.
사진이 view가 안 나와. 애들이 뒤돌아서 보고 너무 가까이 있어서.
와, 내려가는 게 더 멋있다, 올라오는 것보다. 네.
별로 빠르지가 않다. 맞아.
이게 엄청 빠른 건데, 어? 별로 안 빠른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.
희성아, 저기 봐봐, 바위. 희성아, 저 멀리 있는 거 바위 봐봐. 희성? 희성 저기. 바위만 있는 거 보여?
바위산.
바위산이지. 울산 바위래, 저기 울산 바위.
울산 바위요?
귀 멍멍하지? 침 한번 삼켜.
와! 와! 저기 또
와, 대박, 혼자 탔어.
완전
위에서 본 풍경 봐. 저기 절도 있고. 어? 멋지지?
와, 저거 집도 보여.
희성아, 저기 불상 보여? 저쪽 왼쪽에.
불상이 뭐예요?
왼쪽, 왼쪽. 부처님.
어, 진짜다!
왼쪽 봐봐. 어, 그지? 왼쪽에. 부처님 보여?
네. 남대문 같아.
남대문이야.
아니, 숭례문 같아.
아, 거짓말하지.
난 숭례문 같아, 저거.
뭐든지 다 숭례문이래?
나 싸이요.
불상 진짜 크다. 4,500원 받네 그냥.
저쪽이다.
이거를 지프트랙으로 타고 내려와도 상당히 재밌겠다. 어? 아니야, 아니, 이건 오히려 그거는 오히려 뒤가 재밌을 것 같아.
영화배우 같은데요.
지금 못 봤잖아, 아무도. 해야 되죠. 날 시킬 거야, 그지? 나한테 사진 찍으러 시킬 거야.
그치, 여기
어?
오히려 얼음이죠.